오, 사, 삼, 이, 일, 영.
이마와 코가 봉긋한 게 명예와 재물이 따를 것이고 눈은 학을 닮고 눈동자의 흑백이 분명하며 빛이 나니 필시 이름을 날릴 것이고 아랫입술이 풍성하고 입꼬리가 올라간 것이 좋은 미소를 사람들에게 보이니 학교에서 빛이 날 팔자이며 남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 귀를 지녔도다.
엄마 태린이 몰라요. 아빠도 태린이 몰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스물네 시간이 모자란 태린이의 탐구 생활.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의 주인공인 태린이에요. 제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일단 아침에 눈을 뜨면 아침밥이 준비될 때까지 책을 보면서 기다려요. 저는 스마트한 현대 여성이니까요. 어머나, 밥이 준비됐나 봐요. 맛있는 밥을 먹을 생각을 하니 춤이 절로 나와요. 얼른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오늘 아침은 치즈 계란찜이에요. 태어나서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어요. 왜 맛있는 건 이렇게 빨리 없어지나 모르겠어요. 맛있는 밥을 다 먹었으니 아까 주다만 춤을 음악을 틀고 본격적으로 춰야겠어요. 역시 춤은 음악에 맞춰서 춰야 제맛이에요.
신나게 춤을 추다 보니 저기 이상한 게 보여요. 가봐야겠어요. 이런 우라질 양보존의 법칙 바닥에 아까 내가 먹다 흘린 계란이 있어요.
닦아요.
아무도 모르게 살짝 닦아야겠어요.
네, 청소해요.
이런 할머니한테 들켰어요. 아무래도 모른 척 해야 할 것 같아요. 신나게 춤추고 청소도 했더니 배가 고파져서 간식으로 딸기랑 바나나를 먹어요. 우리 집에서 딸기는 나만 먹을 수 있어요. 내 거라고 엄마, 아빠, 할머니 아무도 손 안 대요. 전 소중하니까요. 먹고 놀고 춤추고 하다 보니 아빠가 퇴근해서 왔어요. 아빠가 짱구 옷을 입고 공을 던지면서 놀아요. 아빠는 저런 옷이 좋은가 봐요. 피곤하지만 아빠랑 같이 놀아줘야 해요. 그래야 아빠가 좋아하니까요. 춤추고 청소하고 아빠랑도 놀아줬더니 피곤해요. 이제 그만 자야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꽉 잡은 이 손을 놓을 때까지 내가 너의 곁에 있어줄 테니 자신 있게 뛰고 꿈꾸렴 my baby. 넘어질 때마다 내가 있으니 언젠가 이 손을 놓고 멀리 날아갈 때가 올 거란 걸 알지만 행여 세상이 널 지치게 할 때면 돌아올 곳이 있다는 걸 잊지 마려. 밤하늘의 별처럼 환한 낮에는 안 보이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너의 갈 길을 비춰줄게. 길을 잃었을 때 무섭고 두려울 때 너의 하늘을 별로 채울게. 꽉 잡은 이 손을 놓을 때까지 내가 너의 곁에 있어줄 테니.
자신 있게 뛰고 꿈꾸렴 my baby. 넘어질 때마다 내가 있으니 Remember 나만 보던 눈이 세상을 향할 때 날 향한 걸음이 등지고 떠날 때 그때도 나는 낮에 떠있는 별이 돼줄 테니 꽉 잡은 이 손을 놓을 때까지 내가 너의 곁에 있어줄 테니 자신 있게 뛰고 꿈꾸렴 my baby. 넘어질 때마다 내가 있으니 언젠가 이 손을 놓고 멀리 날아갈 때가 올 거란 걸 알지만 행여 세상이 널 지치게 할 때면 돌아올 곳이 있다는 걸 잊지 마렴.